재밌는 시장놀이.
이번 주 금요일에는 아주 재밌는 수업을 할 거예요. 여러분이 직접 가게를 열어서 물건을 파는 거예요. 자, 각자 팔고 싶은 물건을 정하고 가게 이름도 생각해 오기. 물건 가격은 백 원이나 이백 원을 넘으면 안 돼요.
우와, 진짜 재밌겠다.
선생님, 팔고 싶은 물건 아무거나 다 돼요?
음, 위험한 물건이나 너무 큰 물건은 안 되고 쓰지 않은 학용품이나 직접 만든 물건들도 좋아요.
네! <laughs>
너 또 이상한 거 가져오려고 그러지?
치, 걱정 마셔. 내 물건이 제일 인기 많을 테니까.
<laughs> 이제 한 권 남았네.
내가 살게.
내가 살게!
어, 이거 내가 살 거야.
어, 무슨 소리야! 이건 내가 먼저 살 거라고!
아니야, 내가 먼저야.
어, 가을아, 이거 내가 살게.
아니야, 가을아, 내가 살게.
아, 아, 그럼 어떡하지? 둘 다 이러면.
어머, 비누가 다 어디 갔지? 어머나, 치약도 하나도 없네. 이상하다. 혹시 콩이가... 에이, 설마 그러지 않았을 거야. 말도 안 하고 이걸 다? 아닐 거야. 양콩이!
콩이 너 나보다 이상한 걸 더 많이 가져왔네.
어, 콩이는 물건을 많이 가져왔네. 그런데 혹시 이 물건들 부모님 허락 받고 가져온 거야?
저 어, 팔찌랑 연필은 허락 받았는데요. 다른 건 그냥 가져온 거예요.
콩이야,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집안의 물건들을 허락 없이 들고 오면 안 돼. 그러니까 오늘은 허락 받은 물건들만 팔도록 하자. 알았지?
내가 그럴 줄 알았다니까.
네, 알겠습니다.
자, 나 어때요?
우와, 당신 너무 어려 보이는데 완전 예뻐요.
그래요? 우리 콩이가 보는 눈이 있네요.
나는 내일부터 손수건 이걸로 가져갈게요. 콩이가 아빠에게 준 선물인데 잘 써야지.
그러게요. 콩이가 엄마 아빠 선물이라고 사온 거 보니까 너무 기특하죠. 벌써 다 큰 것 같아요. 오늘 물건 팔아서 이천 원 벌었다고 저금도 했어요.
그래요? 아이고, 우리 콩이 금방 부자 되겠네. <laughs>
<laughs>